자, 우리 제시님 몸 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제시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함께 좋은 시간 되세요. 어때, 그림 괜찮나요? 3인조 갈까요? 코요테? 코요테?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괜찮아요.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어.
어우, 좋다. 철이 형이 아니다.
내가 정말
네가 신철해라. 네가 철이 형 해라. 넌
이상적이야.
용팔이었다니 추천 감사합니다. 신바람 나이트 오늘의 특별 게스트 제시와 함께하고 있어요. 답답해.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놀랬나 보다 우리 용팔이님.
나도 마찬가지야.
오늘의 게스트 제시와 함께 oh yeah 오호 oh yeah oh yeah oh yeah 몸 풀고 있어요 지금. 허허 빰빰빰
빰빰빰.
청아 누나 갑시다. 포지션 출발. 포지션 포지션 에이요 따란. 자, 100% 리얼 버라이어티 방송입니다. 각본도 없고 대본도 없고 님들 마음대로 하세요.
아, 좋아요. 난 이런 거 좋아요.
그럼요.
보이기 싫어. 나 먼저 일어선 거야.
오른손 왼손.
오늘이 올 줄 알고 있었어.
예.
우리 사랑 끝나는 날.
놀러 오셔요.
저도 놀러 왔어요.
하늘이 분명 용서할 리 없으니까.
섹시하게.
섹시하게. 어우 어우 어우. 야, 더럽게 하지 말고 제대로 해봐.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laughs> 얘 컨셉 이상하게 잡았어.
아, 더러워!
왜 그래? 다시. 아, 예.
아, 진짜 코요태 분위기야.
코요태, 난 뺄까? 넌 총리 <laughs> 어리버리 해가지고. 조명기사 아니야?
아, 조명 실장님이라고 불러주라고요.
알겠습니다. 조명실장님. 자, 커플로다가 커플로. V 한번 하세요. 종민이잖아. 레디. 아직 아니고 이거잖아.
헤이! 준비!
One two one two. 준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laughs> 지금이야.
뭐, 짜여진 게 없어.
준비.
예.
너무 붙지 마, 더러워. 너무 붙지 마.
따라라. 붙지 말래. 단다고. 박미경 가요. 자, 한번 뛰어볼까요? Ready. 1, 2,
이나이샤! 켜!
뛰어! 뛰어!
헤이!
감사합니다.
헤이! 너도 뛰어?
뛰어! 손바닥 준비. 마주보고 다같이 분바리리방 분바리리방.
다시. 아, 나 무아지경이네요.
아하.
무아지경.
전 이제 빠질 거예요. 유혹해 마주보고 가슴 1, 2, 3, 4.
가슴만!
Oh yeah baby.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늘 100명 가자.
아, 벌써 좋아요.
Oh yeah. 너에게 실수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어.
없었어.
방송 방송.
하지 않을게.
손바닥! 헤이! 아, 좋아.
아, 좋대요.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사랑해요.
말도 잘하고. 자, 다음 곡부터 DJ 제시와 버라이어티하게 한번 달려보세요.
나 잠깐 준비 좀. 잠깐 준비 좀.
준비 준비. 준비하세요. 뛰어.
네, 청아님 자주 오세요.
자주 오세요. 매일 오세요. 그래요. 청아님도 BJ래요.
아, 찾아봐야겠다.
방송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네. 예? 좋아. 손바닥이요. 벽 보고 베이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청아님 또 우리 회장님이 가신대요.
하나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목이 벌써 갔네. 아, 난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완전 폭발적인 반응이에요. 아. 자, 드디어 DJ 제시와 함께 신나는 시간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봅시다.
와, 예!
자, 지금부터는 소리를 지르라고 하면 다른 거 없어요. 숫자 1111111 죽도록 눌러주세요.
아, 1111.
하트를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연습 많이 했네.
얼굴 가짜? 얼굴 가짜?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연산이에요. <laughs> 완전 자연산이에요. 올 자연산. 갑시다.
네.
준비!
아, 잘한다. 와우. 블랙핑크 제시다. 블랙핑크. 키스, 키스. 마지막처럼. 조명실장님, 서포트 안 해주세요? 마지막처럼. 에이!
여기서 중요!
Oh yeah! Wow! 뚱뚱뚱뚱뚱. Wow, wow, wow.
뛰어주세요. 헤이!
아, 서진님이 살아있대요. 역시!
자!
준비! 준비, 준비! 키스, 키스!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뛰면서!
마지막처럼. 아, 예. 와.
돌려!
아, 마지막처럼. 오, 오, 저것 봐, 저것 봐. Oh yeah. 아, 예.
뜁시다! 헤이! 뛰어! 뛰어!
빰, 빰, 빠밤, 빠바바밤.
저!
빰, 빰, 빠빠, 빠바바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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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한 번 더! 헤이!
뛰래요. 뛰리 소리 지른 거 아니었어요?
스텝 좀! 아니야. 소리 지르라고 하면 지르세요.
빰, 빰.
지금 아니야. 타이밍 아니야.
아, 지르.
타이밍 아니야.
승질내. 승질내.
오케이. 오케이.
레디!
준비!
미안하대, 쏘리.
사랑해요.
아, 어떻게 따라하는 거야? One, two, one, two, one, two.
스텝도 안 맞아요?
예, 예. 아, 좀 알려주지.
여기서 할 거 없으니까 소리 한번 질러!
1111.
<laughs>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들.
난 이렇게 우리 채팅창이 빨리 올라가는 거 처음 봤어. 이게, 이거.
맘대로. 맘대로. 헤이!
어깨, 무릎, 발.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세요.
야, 얘 어디서 방송 이렇게 확 해.
오늘 첫날입니다. 첫날은 다 이래요.
아, 예, 아, 예.
준비! 갑시다, 준비! 사랑해요. 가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laughs>
우리 미쳤어!
아, 좋아! 붕붕.
야, 이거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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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티! 에티! 갖고 싶다. 회장님, 호텔 가고 싶어요.
누구랑 가지고 회장님이랑?
하면서.
예. 아, 얘 저거 빡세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 어디?
모텔, 모텔.
알죠? 알죠, 회장님?
예.
자, 이번에는 우리 조명실장님 차례.
조명실장님 나갑니다.
꼬꼬! 역시!
와, 역시!
예!
대통령.
자네 DJ 할 생각 없는가?
진지해, 진지해. 뭐 나오나요?
오!
예.
보여줘, 보여줘! 아, 좋아!
와.
아, 이럴 때 소리 질러! 1111!
대한민국에 이런 방송은 없을 거야.
아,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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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여기 땀나. 아, 걔들. 아, 너무 더워.
뛰어!
아, 런투이네.
하이!
런투!
준비!
뭔데? 어허, 자세 좋고. 오! 아!
더럽네요, 뒤에서 보니까. <laughs> 기사놀이! 헤이! 돌려!
아, 우리 3인.
준비! 자, 오늘 밤 주인공 누굴까요?
나.
잠깐, 가슴 좀 업그레이드 시킬게요.
가슴 업그레이드 시간입니다. 풍선 넣는 거 아니죠?
아, 나 놓고 싶어요! <laughs> 너희 너무 뛰었더니 자연산이라 내려가요.
오빠들 흥분해.
뛰어!
언제까지 뛰어?
계속 뛰어, 뛰어!
죽을 것 같아.
함께 하세요!
싸!
자! 뛰어!
집어쳐 오늘 밤은
인생은 혼자잖아요. 나 맨날 혼자예요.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바른 위로 오늘 밤은
4! 4! 1111!
하게.
아우, 더워.
제시 잘한대요.
우습게 남겨졌어
영원한 거.
준비됐죠? 뛰어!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아, 소리 질러야죠! 저도 하고 싶은데요.
<laughs>
목구멍이 하자라서 안 나와요. <laughs>
와우!
여름이에요! 달려봅시다.
Summertime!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괜찮아요. 끈 풀렸는데 괜찮아요.
내가 앞으로 그동안의 아픔들
사이드 한 바퀴 돌고.
다 해, 시키는 거. 다 해.
아, 좋아.
어이. 어? 아, 좋다.
Shake that ass.
잊지 마세요.
That ass.
잊지 마세요. 목구녕 하자.
I'ma shake my ass. Shake that
지금부터 해요. 지금부터 갑시다.
ass. I'ma shake my ass.
제시 개인기 들어갑니다. 우리 앉아, 앉아. 뭐 해야 돼? 또 뭐 해야 돼?
다리 뛰어도 되나요?
예, 지져도 됩니다.
뛰어도 되나요?
예. 다리 친다. 와우! 와우! 최고.
뛰어!
아, 뛰어.
아, 뭐예요? 센스 있게 소리 질러!
뛰어.
소리 질러! 빨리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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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빠 빨리! 가자!
어머, 빨리. 끊어졌어.
엉덩이.
예. 엉덩이. 예. 엉덩이만 보세요.
얼굴도 봐줘.
얼굴도 봐달래요. 우.
지켜!
이거 뭐죠?
오케이!
아, 이걸 발로 차야 돼, 말아야 돼.
더러워 죽겠네, 씨. 섹시하게.
기타님 어떻게 해야 되나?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 기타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끈이 풀려서 뭘 못하겠어요.
자,
보여드릴까요?
뭘,
풀렸어요! 그래요. 풀린 대로 해야죠.
얼마나 오버했으면.
자, 지금부터는 어려울 거 없어요. 빠르게 갑시다. 박수도 괜찮고 술도 일단 괜찮고. 근데 주인공은 일단 여기는 없어요. 준비!
널
한 번 더! 한 번 더! 박수 박수! 달려! 90년대 스타일 입 막고 래퍼. 나부터 갈게요. 랄랄랄랄랄라. 역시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
바보 같아요.
소리쳐요.
소리 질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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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해주세요.
예예.
하이라이트. 또 한 번 올리고 할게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아우, 섹시.
아, 예. 필 좋고.
아우, 예. 아우.
와우. 아, 또 내려가네요. Yes. 아, 예. Wow. 짧아, 짧아. 오.
와, 싹 찢어져, 싹 찢어져.
오, 오, 오.
오! 이야.
방이 좁다. Wow. 소리 질러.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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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뿌뿌뿌뿌.
이야.
Come on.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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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아우.
아, 좋다.
아우. 아우, 섹시.
이야.
Oh yeah. 와. 좋았어! 아래!
아, 좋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박수 알잖아요! 소리 질러! 아, 예! 사랑합니다.
와, 박수 봐. 대박, 대박.
저는 잠시
휴식, 휴식.
이거 끈 정리 좀 하고 올게요.
<laughs> 빠빠빠빠. 보면은 안 해도 된대.
아.
아, 미운 둘레 새끼니 감사합니다.